우후! 예후! 아차! <laughs> 예! 아, 안녕. 아! 이번엔 진짜 잘 탄다. 절대 안 박아. 근데 난폭운전. 역주행. 우후! 절대 안 박아. 아! 저! 아, 이제 진짜 착하게 사자. 아니, 사자? 살자. 응, 추월? 방금 차, 사람. 잠깐만, 나 기차길 안에 들어가는데? 기차길! 기차길! 여기 나갈 수 있다! 아! 아! 아, 아파요. 여기가 나가는 데인가? 여기? 아, 여기 기차길인데? 나가, 나가. 아이고, 아이고. 다쳤어! 아! 안에 잘 꾸며놨네. <laughs> 아, 왜 나갈라 할 때 이게 딱 다치지? 좀 그런데. <laughs> 옷가게 이제 망했어. 내가 박아가지고. 우후! 예! 달려 계속. 아, 옆으로 가. 아, 아파요. 뭐야 이건. 기차길이다. 아. 계속 가자. 우주, 지구의 끝을 보자. 우. 아.